유전무죄, 무전유죄의 법칙을 깨는 푸른 눈의 청소부 이야기. 인간 쓰레기인 아동 성착취자를 응징하는 푸른 눈의 청소부. 그는 무엇 때문에 어벤지를 실천하는 것일까? 어벤지, 복수, 악, 부정에 대하여 정의감 등에서 보복하다는 의미로 주로 피해자가 아닌 사람을 주어로 하여 피해자를 대신하여 보복하는 꼴로 쓰인다. 현재 개인의 복수는 범죄가 되어 대신 국가가 법에 의해 가해자를 처벌하지만 국가가 행하는 대리복수는 완벽한 정의실현을 하지 못한다. 푸른 눈의 한 청소부는 법망을 교묘하게 피해간 범죄자를 찾아내 복수하면서 진정한 정의실현의 가능성과 용서와 복수의 의미에 대해 아프게 묻는다. 우리 사회의 추악한 일면을 낱낱이 고발하는 청소부, 인간 쓰레기를 청소하는 자. 바보엄마 최문정 작가의 사회고발 신작 장편소설 창해출판사의 어벤지 푸른 눈의 청소부였습니다.